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3월 29일 금요일, 오늘도 난초 10분을 판매하고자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난초천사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는 매주 목요일, 토요일 주 2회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참여 방법은 난초천사 구독 후 입장 가능하고요. 난초 경매 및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천사 실방 216번째가 내일 밤 3월 30일 토요일 밤 7시부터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들어오시기 전에 엄지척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참여 부탁드립니다. 천사 실방 216번째가 3월 30일 내일 밤 7시부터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참여 방법은 난초천사 구독 후 입장 가능하고요. 난초 경매 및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10분 판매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 송옥입니다. 원판소심 송옥 분주 전 모습이고요. 분주해서 전업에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 송옥 두 촉의 꽃대 달린 쪽으로 판매가 8만원. 두 촉에 현재 개화 중인 송옥 원판소심 송옥 판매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 천사에게 전화 또는 문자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상품 명명품 원판소심 송옥입니다. 두 촉에 현재 개화 중인 꽃대 하나 달려있죠. 뿌리 상태 좋고요. 판매가 8만원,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천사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상품도 송옥 전진촉 한 촉입니다. 분주 전 모습이고요. 전진촉 한 촉.
판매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에 0.8 판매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옥 한촉 천진촉 19에 0.8 판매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 천사에게 전화 또는 문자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천사는 매주 목요일 토요일 주 2회 난초 유튜브 경매에 진행합니다. 참여 방법은 난초천사 구독 후 입장 가능하고요. 난초 경매 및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 명명품 항복륜화 개백입니다. 개백 18에 1.2 세력이 받고 있는 받았죠. 18에 1.2 판매가 12만원에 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복륜화 개백 판매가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 천사에게 전화 또는 문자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천사 실방 216번째가 내일 3월 30일 토요일 밤 7시부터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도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상품은 아가씨 무지촉입니다. 무지촉 판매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가 잘 올라오고 있는 15에 0.8 판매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 천사에게 전화 또는 문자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천사 실방 경매할 때는 우측에 전화번호가 있기 때문에요. 닉네임, 성함, 주소 문자로 한 번씩 보내주시고 경매에 참여 가능합니다. 아가씨 무지 신화입니다. 신화. 신화가 아니죠. 뿌리 상태예요. 뿌리 상태. 다섯 번째 상품은 단엽복륜 신라 두 촉의 신화 하나 8.5에 0.7 판매가 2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내기 받아가고 있는 단엽복륜 신라 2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5에 0.7 신라 두 촉의 신화 하나 판매가 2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사 실방 216번째가 내일 밤 3월 30일 토요일 밤 7시부터 난초 유튜브 경매에 진행합니다. 참여 방법은 난초천사 구독 후 입장 가능하고요. 난초 경매 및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명명품 송정, 세력이 받아있는 송정 두 촉의 신화가 하나가 잘 올라오고 있네. 17.5에 0.85, 판매가 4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5만원 두 촉. 여섯 번째 상품 송정 중투 판매가 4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7.5에 0.85. 필요하신 구독자는 천사에게 전화 또는 문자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뿌리 상태도 좋고요. 현재 자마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 좋아요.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합니다. 자, 일곱 번 상품은 죽음 두화 만물입니다. 만물 세촉, 데미지가 전혀 없는 만물 세촉 12에 0.8, 판매가 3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물 12에 0.8, 판매가 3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 천사에게 전화 또는 문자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밤 천사 실방 216번째 도전합니다. 우리 구독자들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들어오시기 전에 엄지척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참여 부탁드립니다. 일곱 번째 상품 만물 세촉 12에 0.8, 판매가 38만원 드리고요. 여덟 번째 상품은 종자목으로 세력이 받아있는 신라 세촉 13에 1.0, 판매가는 문의 가격 절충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난초에 관심이 있으시면 분은 천사에게 전화 상담 가격 절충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이 엄청 받았어요. 실물 보면 좋아요. 상담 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양쪽으로 자마가 두 개 형성되어 있어요. 자마가 두 개 형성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 천사에게 전화 또는 문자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덟 번째 상품이죠. 신라 세촉 13회 폭 1.0, 가격은 문의입니다. 문의. 아홉 번째 상품도 아가씨 한촉 15에 0.85, 시집가기 전에 꽃단장 했습니다. 꽃단장 이쁘게 극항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가씨 또한 가격 절충해서 저렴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천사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아가씨 가격 절충해서 저렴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상품은 꽃 단장한 아가씨 뿌리 상태 세 가닥이에요. 세 가닥에 가격 절충해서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 천사에게 연락 주시고요. 10번째 상품은 지하자 복륜소심 세초 판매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에 0.8. 오늘은 천사가 10분 등재했으니까요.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천사에게 연락 주시고요. 내일 밤 천사 실방 216번째 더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밤 천사 실방 216번째 도전합니다. 내일 밤 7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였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